문장이라는 것은요, 주어 동사로 이루어져야 문장이 되죠. 이렇게 됐었을 때요, 우리가 보통 이 주어를요, 정주어, 이 동사를 정동사 이렇게 써줍니다. 그 다음에 얘를 본주어, 얘를 본동사 이렇게 써줍니다. 오케이? 이런 식으로 써주는데요. 문제는 뭐냐면은 이 다음에 뭐가 붙는다? 접속사란 놈이 붙어버리면 주어 동사가 계속 늘어납니다. 이거는 기본 원리죠. 그죠? 이렇게 문장 늘어난다는 걸 세상 처음 봅니까? 아니죠. 많이 보셨죠? 그래서 내가 접주동이라고 얘기했고, 이런 것들을 보통 뭐라고 부르냐면 종속절이라는 말도 써주고 등위절이라는 말도 써줍니다. 이 접속사에 따라서는 어쨌건 저쨌건 간에 여기서 제일 주체는 요거예요. 그 다음에 얘가 달라붙어서 문장을 길게 만들어주는 거죠. 근데 얘네들은요, 뒤에서만 붙는 것이 아니라 앞쪽에서도 붙을 수 있습니다. 접주동 해놓고 주동. 됐죠? 그러면 이때 얘를요, 이 문장이 주체가 되기 때문에 얘를 주절이라고 불러주는 겁니다. 알겠죠? 그리고 얘가 달라붙었기 때문에 종속절이나 등위절이라는 말을 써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의 주절이랑 종속절은 어떤 거야? 얘가 주절이 되겠죠. 얘가 종속절이겠죠. 우리 학생 이해 가니 안 가니? 가요? 아니 당신 표정이 지금 막 이러는 것 같아서 내가 여러분들 표정 보고 수업하잖아. 아무 너희들 표정 안 보고 그냥 수업할까? 어? 요렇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접속사만 붙으면요, 접속사는요 앞에도 붙을 수 있고 뒤에도 붙을 수 있어요. 됐지? 근데 가장 그지 같은 경우가 어떤 경우냐면 얘가 끼어드는 경우입니다. 정말 그지 같은 경우죠. 자, 잘 들으십시오. 그럼 어떤 구조체가 나오냐면 주어 다음에 접속사, 주어, 동사, 동사 이런 식의 구조가 잡혀요. 그렇게 되면 여기서 주절을 어떤 걸 말해줍니까? 여기서의 주절은요. 야, 너, <laughs> 나도 참 미치겠네, 나 진짜. 아니, 이것만 빼면은 주절 아니야. 얘랑 얘가 주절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얘가 이제 당연히 정주어, 얘가 정동사.
얘가 본주어, 얘가 본동사라고 얘기하면 되지 않습니까? 그쵸? 그럼 얘가 끼어들었단 말이에요. 근데 문제는 이 접속사 앞에 방금 전에도 제가 얘기했지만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이 접속사 앞에 뭐가 나왔었다고요? 동사가 나왔죠. 만약에 이게 관계대명사라면요, 앞에 선행사, 즉 명사가 나와야 됩니다. 이해 가겠어? 이해 가겠어? 이해 가겠어? 자, 간단하게 할게. That 앞에 일단 가장 간단하게요. That 앞에요. 예를 들어서 the thing이 나왔습니다. 그럼 얘는요, 관계대명사라 보시면 돼요. The thing이 명사죠. 근데 that 앞에 no라고 나왔습니다. 누가 봐도 동사죠? 그럼 얘는 접속사로 보시면 돼요. 됐나요? 아주 간단하게 나눠 놓은 겁니다. 자, 이렇게 됐어요. 자, 보시게 되면 이 접속사 앞에 지금 보니까 뭐가 나왔습니까? 주어가 나왔죠. 근데 주어는 반드시 무슨 품사입니까? 명사죠. 이 구조는요, 무조건 백 퍼센트 관계대명사예요. 오케이?